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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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 계신 지성소에서 주를 찬송함이 내 영혼에 부어주신 주의 큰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주가 계신 지성소에서 주를 찬송함이 내 영혼에 부어주신 주의 큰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거함이 은혜로다.
할렐루야. 생각지도 않은 박수 소리가 나가지고 저희들이 눈을 뜰 것 같습니다. 예, 예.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 가운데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우리 지구촌 성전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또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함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희는 45년 전에 이 땅에 심겨진 하나의 밀알, 한국 밀알 선교단에 소속되어서 찬양 사역을 하고 있는, 올해로 31년 차 찬양 사역을 하고 있는 시각장애인 중창팀 소리보기 중창팀입니다. 예, 앞서 들으신 찬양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아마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주신 걸로 제가 압니다. 저도 영상으로 봤거든요. 예. 예. 아시는 분들만 웃는 거예요 지금. 예. 되지도 않는데 어떻게 보냐고. 예. 소리로 봤습니다. 예. 책자에 소개된 우리 이석희 간사의 시를 저희들이 또 이렇게 저희들에 맞게 편곡을 해서 함께한 은혜로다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이석희 간사님 손 한번 들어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진짜 왔습니다. 예. 저분의 저 사역의 모토는 하나님께서 유용하게 쓰시는 도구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으로 시도 쓰고 책도 씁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들려드린 찬양은요, 정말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구촌 곳곳에 예수의 심장을 뜨겁게 이식하는 그런 사역의 현장에 여러분들이 지금 계시잖아요. 저희는 보는 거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사람으로 살고 싶지만 그게 안 될 때 저희들이 참 눈물이 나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까지 저희 31년의 찬양 사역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또 저희 밀알 선교단에 하시는 하고 있는 그 사역에 힘을 주시고 해서 저희가 31년 동안 우리 한국에서 아주 유일한 그런 긴 그런 찬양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팀으로 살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교회는 물론이고요, 학교, 병원, 그리고 우리나라 전국의 유명한 교도소랑 교도소는 다 찾아가서 이 찬양을 합니다. 이 찬양을 하지 않으면 석방이 안 돼요. 예, 석방이 안 돼요. 그래서 이 교도소에서 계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찬양. 사실은 여러분들 방송에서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저희들이 오리지널입니다. 예, 예수의 심장이라는 찬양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심장을 이식받아 새로운 나의 삶이 주어졌네. 예전의 공포와 두려움 사라져 희망의 삶 고동치네. 예수의 심장을 이식받아 새로운 나의 삶이 주어졌네. 고통에 숨참하던 내 심장이 영원 생명 고동치네. 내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는 그리스도시니 예수의 그날까지 이루실 줄 내가 확신하노라. 내 안에 착한 일을 행하시는 이는 주의 성령이니 내 삶의 행동까지 오늘도 그가 주장하시네. 예수의 심장을 이식받아 새로운 나의 삶이 주어졌네. 예전의 공포와 두려움 사라져 희망의 삶 고동치네. 예수의 심장을 이식받아 새로운 나의 삶이 주어졌네. 고통에 숨참하던 내 심장이 영원 생명 고동치네. 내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는 그리스도시니 예수의 그날까지 이루실 줄 내가 확신하노라. 고통의 삶의 순간마다 이식된 예수의 강한 심장이 내 삶이 요동치며 희락으로 가득 나를 채우시네. 예수의 심장을 이식받아 새로운 나의 삶이 주어졌네. 예전의 공포와 두려움 사라져 희망의 삶 요동치네. 예수의 심장을 이식받아 새로운 나의 삶이 주어졌네. 고통에 팽창하던 내 심장이 영원 생명 고동치네.
예수의 심장을 이식받아 새로운 나의 삶이 주어졌네.
오늘 그의 피가 나의 삶을 희락으로 채우시네. 콩닥콩닥.
예수의 심장입니다.